유월 삼 주차 계룡시정 뉴스입니다. 계룡시가 시정 발전에 헌신한 정년퇴임 공직자들에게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제사 기 소셜미디어 홍보 서포터즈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계룡시가 이천이십오 년 계룡시 소통마켓 행사를 함께 만들어갈 시민참여단 위촉식 및 오리엔테이션을 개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계룡시 새마을지도자 한마음대회가 전남 담양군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상 주요 시정 뉴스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칠 일 계룡시는 시정 발전에 헌신한 정년퇴임 공직자들에게 공로패를 수여하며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번 공로패 수여 대상자는 계룡시에서 오랜 기간 봉직하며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한 퇴직 예정 공무원들이며 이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며 계룡시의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 이날 수여식에 참석한 이응우 시장은 퇴직 공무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직접 공로패를 전달하며 따뜻한 격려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 시장은 오랜 시간 계룡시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해주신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퇴직 후에도 계룡시의 발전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가 지난 십팔 일 시청 상황실에서 계룡시 제사 기 소셜미디어 홍보 서포터즈 발대식을 개최하며 서포터즈의 새 이름을 계룡소담으로 정하고 새로운 출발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계룡소담은 계룡시의 소식을 다정하고 정성스럽게 담아낸다는 의미로 이번 발대식을 통해 서포터즈 활동의 방향성을 새로이 다지며 더욱 다채로운 콘텐츠로 계룡시를 알릴 것을 다짐했습니다. 발대식은 이응우 시장을 비롯한 관계자와 서포터즈 등이 참석한 가운데 위촉장 수여, 계룡시 소개, 운영계획 안내, 기념 촬영 등이 진행됐습니다. 서포터즈들은 앞으로 계룡시의 시정, 문화, 관광, 축제, 명소 등의 다양한 주제를 시민의 시선에서 바라보고 온라인 트렌드에 맞춰 제작하여 소셜미디어로 홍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제사 기 계룡소담 발대식이 있었습니다만 취임을 하면서 어, 저희들이 이제 추구했던 것이 위민행정입니다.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위민행정의 첫 걸음은 어, 소통행정이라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응우 시장은 환영사를 통해 소셜미디어는 이용자와 시민들이 계룡시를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소통 창구라며 계룡소담이 계룡시의 다양한 매력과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며 시와 시민을 잇는 든든한 가교 역할을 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남 계룡시는 올해 계룡시 소통마켓 행사를 함께 만들어갈 시민참여단을 위촉하고 오리엔테이션을 가진 후 본격적인 행사 준비에 나선다고 십구 일 밝혔습니다. 이번 시민참여단은 지난달 공개 모집을 통해 선정된 시민 여덟 명을 비롯해 시민소통위원회, 자율방범연합대, 한아름 봉사단으로 구성됐으며 기획부터 실행까지 전 과정에 참여해 다채롭고 풍성한 행사를 만드는 데 앞장설 예정입니다. 오리엔테이션에서는 먼저 시민참여단에 대한 위촉장 수여와 함께 지역사회 소통 활성화에 기여한 유공자에 대한 표창을 수여하며 소통에 적극 참여한 시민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어 행사 전반에 대한 추진 방향과 기본 운영 계획 소개, 시민참여단의 상견례 및 분임별 역할 공유가 이루어지며 행사 준비의 첫 단추를 채웠습니다. 이용우 시장은 이번 소통마켓 행사의 기획과 운영을 통해 시민의 시정 체감도는 물론 지역 공동체의 유대감도 함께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며 시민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계룡형 소통문화 정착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회장님께서는 우리 노인지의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 새마을 지도자들이 전남 담양군에서 일박 이일간의 여정을 통해 화합과 결속을 다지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용우 시장을 비롯한 주요 내빈과 새마을 지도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한 개회식이 열렸습니다. 개회식은 새마을운동의 중요성을 재확인하고 지도자들의 노고를 격려하는 의미 있는 시간으로 꾸며졌습니다. 개회식에서는 지역사회 모범이 되고 새마을운동 발전에 기여한 새마을 지도자들에 대한 표창장 수여식이 진행되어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상자들은 동료들의 박수 속에 자긍심을 높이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함께 우리 새마을 가족 여러분 뜨겁게 환영의 박수 한번 다시 보내주십시오. 네, 오늘 우리 자매 도시 남양군에서 개최되는 우리시 새마을 지도자 한마음대회를 우리 시민들의 마음을 모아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보니까 정말 알차고 정성스럽게 한마음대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박인수 회장님, 이진수 회장님, 이장미 회장님, 설진삼 회장님과 우리 이사님들 그리고 임원님들, 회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용우 시장은 축사를 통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해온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이번 한마음 대회를 통해 새마을 지도자들이 재충전의 시간을 갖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계룡시 발전을 위한 구심점 역할을 해주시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계룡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